성도 여러분들에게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동행하시는 복이 넉넉하기를 바랍니다. 목요일이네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구약성경 스가랴서 십삼 장 이 절 삼 절 말씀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우상의 이름을 이 땅에서 끊어서 기억도 되지 못하게 할 것이며 거짓 선지자와 더러운 귀신을 이 땅에서 떠나게 할 것이라. 사람이 아직도 예언할 것 같으면 그 낳은 부모가 그에게 이르기를 네가 여호와의 이름을 빙자하여 거짓말을 하니 살지 못하리라 하고 낳은 부모가 그가 예언할 때에 칼로 그를 찌르리라. 아멘. 오늘 성경 말씀에서 우리 그리스도인이 굉장히 많이 귀에 익숙해져서 그 중대한 뜻을 잘 깨닫지 못하는 그런 표현이 여기 나옵니다. 전체적으로는 스가랴서에 굉장히 많이 나오고요. 또 특별히 구약 성경에서 예언서에 이런 구절이 많이 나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바로 만군의 여호와라는 뜻입니다. 만군이라는 것은 글자 그대로 수많은 뭐 군대들 또는 수많은 무리, 예, 이제 그런 뜻이죠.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은 수많은 무리의 주인이시다. 그러니까 만왕의 왕이고 또 하나님의 그 전권적인 섭리와 그 권능과 영광이 유일하다. 굉장히 강조된 표현입니다. 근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표현을 많이 들어서 만군의 여호와가 말한다, 뭐 이런 표현을 들어도 좀 밋밋하지요. 그런데 이 표현만 나오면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이 표현이 나오면 그 뒤에 나오는 그 내용이 굉장히 중요하고 또 엄중하다는 것을 뜻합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 표현이 앞에 나오는 경우가 대부분 많고요. 그리고 어떤 내용이 나오고 뒤에 나오는 경우도 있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말씀 뒤에 무슨 내용이 나오나요? 어, 그날이 되면 우상의 이름이 완전히 끊어진다, 끊어진다는 것입니다. 거짓 선지자 그리고 더러운 귀신이 이 땅에서 완전히 떠나버릴 것이다.
지금 스가랴서 십삼 장 우리가 묵상하고 있는 이 말씀은요, 이 세상의 모든 것이 완전히 끝날 최후의 날, 종말의 때를 의미하기도 하고요. 또는 뭐 그냥 우리가 살아가는 신앙생활에서 아주 중대한 어떤 결말, 이런 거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근데 종말의 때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섭리적인 뜻에 의해서 결말이 나는 때, 그때 어떤 일이 있을까요? 그때 제일 중대한 일은 무엇일까요? 우상이 완전히 없어진다, 이런 것입니다. 이거를 뒤집으면 십 계명의 제일 계명이 온전히 이루어진다, 그런 거죠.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이 없다. 삼위일체 하나님 그분만이 만왕의 왕, 만군의 주, 그리고 모든 것에 홀로 주인이시다. 그분이 창조의 주권자요, 그분이 구원의 주권자이시다. 그러니까 이게 완전히 되는 거지요. 그래서 신앙생활에서 가장 큰 범죄는 우상숭배고요. 어떤 사람의 신앙이 깊다, 그런 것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주님의 주인 되심, 하나님의 주재권을 인정하는 것. 이게 이제 신앙 평가의 척도입니다. 그런데 이게 얼마나 강조됐냐면요. 오늘 여기 두 절입니다만 여기에 이해가 안 되는 구절이 있잖아요. 부모가 자기 낳은, 자기가 낳은 아이를 칼로 찌른대요. 이거는 뭐 그냥 일반적으로 말하면 이건 말이 안 되는 얘기죠. 인륜도덕으로 말이 안 되는 얘기죠. 근데 상황을 보세요. 맨 마지막에 그날이 되면 우상숭배, 우상이 완전히 떠나간다는 거죠. 그런데 어떤 사람의 아들이 또는 아이가 하나님의 이름을 빙자해서 예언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짓 선지자 또 하나님의 이름을 빙자해서 종교 사업으로 돈을 벌어먹고 사는, 또 하나님한테 계시를 받았다고 하면서 남을 종교적으로 후리고 속이는, 말하자면 이런 거죠. 그런데 그날에 사람이 아직도 예언할 것 같으면 그 부모가 그에게 말하기를 내가 여호와 이름을 빙자해서 말하자면 돈벌이를 하고 우상숭배를 퍼뜨리는구나. 그러면서 칼로 찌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절대 기준을 말합니다. 이 세상에 사람이 살면서 부모가 자녀에 대한 혈연의 정, 이것보다 더 강한 게 어디 있어요? 뭐 자녀가 부모에 대한 것도 마찬가지고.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이 두 쪽 나도 절대 양보하지 못할 것. 그게 하나님만을 예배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 여러분, 우리의 신앙을 한번 돌아보십시다. 바로 하나님만을 주님으로 섬기는 이 십 계명의 제일 계명, 그리고 여기에는 나머지 계명이 몽땅 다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요. 바로 이 신앙 항목에서 내 자신이 어떤가 한번 살펴보십시다. 삶에서 기준이 분명한 사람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행복합니다. 담대합니다. 삶이 보람으로 가득 차는 거죠. 어, 집이 든든하게 지어지면 어, 바람이 불고 또는 지진이 나도 흔들리지 않고 안전한 것처럼 그리스도인의 삶에서는 바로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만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그 신앙이 여러분과 저 우리 모두에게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모든 것의 주권자이심을 저희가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창조의 주님, 또 구원의 주님, 모든 것을 섭리하시는 주님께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 이외에 그 어떤 것도 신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이 저희를 지켜주시고 또 저희가 그렇게 결단하며 살겠습니다. 오늘 하루 그렇게 주님 손 붙들고 걸어가겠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네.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네.